안녕하세요. 사활 on the 바둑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오늘 문제도 한번 풀어볼게요. 어, 이 문제는 백을 잡는 문제예요. 어, 패는 만들기가 어렵지 않아 보입니다. 한번 패부터 제가 해볼게요. 패는 그냥 여기를 젖히면 패가 날 거예요. 끊으면 이렇게 몰게 되면 패 형태가 납니다. 근데 패는 실패니까요. 그렇다면 여기를 따내는 것도 마찬가지로 패가 납니다. 이렇게 하면 패죠. 여기를 이으면 뒤로 몰아서 흑이 잡히게 돼서 백이 살게 되죠. 자, 그런데 곰곰이 생각해보면 여기만 백이 못 들어가게 하는 그런 상황을 만들면 되겠습니다. 여기 자충을 채우면 되겠죠. 자, 그래서 거기 자충을 채우는 방법으로는 여기를 먹여치는 수가 있어요. 그럼 있죠. 단수치고 잡으면 그때가 젖힙니다. 끊으면 이어서 이제는 흑돌이 여기 막혀있기 때문에 백이 잡혔습니다. 어느 곳으로도 백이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여기를 따내게 되면 어떨까요? 이때는 그냥 연결합니다. 그럼 여기 두면 젖히고, 네, 맛보기가 걸려서 백돌 전체가 잡힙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첫 수로 여기를 먹여치는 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